네, 그럼 이제 여러분들께서 오늘 만나보실 월드 시니어 모델 협회에 대해서 간략히 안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니어 세대의 아름다움과 품격 있는 삶을 문화예술을 통해 실현하고자 설립된 단체입니다. 체계적인 교육 과정을 거친 후 전국 각지의 축제, 패션쇼, 문화행사 등에 활발히 참여하고 있습니다. 또한 대전뿐만 아니라 타 지역 협회 및 단체와의 활발한 교류 및 협업을 통해 지역과 세대를 잇는 문화 플랫폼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. 협회 소속 사십여 명의 회원들은 다양한 예술 분야에 종사하며 이를 기반으로 한 다채로운 문화 봉사활동을 전개하고 있으며, 다양한 예술 역량은 협회 패션쇼 무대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고 시니어 세대가 문화예술의 주체로 설 수 있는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. 이분들께서 표현하고자 하는 가치를 주의 깊게 지켜봐 주시며 감상해 주신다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힘찬 박수와 함께 월드 시니어 모델 드레스 패션쇼를 시작하겠습니다.
아, 나 지금 여기 맨 앞에, 맨 앞에. 아주 맨 앞에. 그 앞에보다 앞에. 아니, 그냥 네가 쳐. 사진 찍어야 돼. 아니, 끊어주세요.